사장님, 이게 이렇게 다시 5,000평이라고 했잖아요.
예.
지금 제가 양자비료 드린 거는 살포온 지역이 어느 쪽이에요?
여기,
저쪽 나무 있는데 이쪽, 이쪽으로, 아, 입구 쪽에.
요쪽으로. 아, 아.
요게 사장님 보시기에 흙속세상 넣고 또 어떤 차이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전 때는 잘 안 됐는데, 요쪽 부위가 안 돼가지고, 내가 이걸 한번 쳐봤거든.
아, 이쪽이? 예, 예. 아,
여기를 갖다가 좋다 그러니까, 좋은 데서 치면 안 되니까, 모르니까.
예, 예. 모르겠고, 예, 모르니까. 예.
그래갖고 요 쳤는데, 요 부위가 깔끔하게 나왔어.
아, 요쪽에가 그러니까 안 되던 지역인데 흙속세상 넣었더니 똑같이 잘 나왔단 말씀이잖아요.
아, 예, 예.
예. 보통 요게 지금 제가 20호 갖다 드렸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 예, 예.
일정하게 나오니까, 여기가 항상 작업할 때도 여기가 항상 늦게 작업하거든요.
예, 예.
안 크니까. 그런데 같이 이제 여기나 같이 크니까.
예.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 배추가 너무 좋은데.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앞으로도 사장님 안 계셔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예, 예. 좀 이렇게 좀 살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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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